Dragon fruit 앙팡모녀.
안녕하세요. 앙팡모녀 엄마.
앙팡모녀 딸.
우린 다정한 모녀. 우리는 오늘 용과 아시죠?
네.
용과가 예.
Dragon fruit래요. 용과, 용의 과일.
이게 그러니까 용 이게 여의주를 물고 올라가는 데서 용과라고 하는데, 예, 좀 뭔가 이게 음, 이게 저기라고 하더라, 선인장 열매래요.
여의주를 품은 것 같다고. 근데 진짜 여의주를 품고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요? 이게 요, 용이 여의주를. 음, 음.
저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주 앙팡지게 맛있게 먹, 잘 먹겠습니다.
앙팡지게 잘 먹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우리 아가도 있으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네. 이렇게 안에는 점 같은 게 콕콕 박혀있는데 이게 시-, 검은 깨 같아요.
음, 음, 진짜 맛있어요.
약간 식감이.
생각보다 맛있어.
음!
음, 음,
달아요.
음, 음.
골드키 같은 맛인데?
이렇게 좀 쓰세요. 예쁘게.
음. 잘 안 보여요.
음. <laughs> 어느 게 더 단 것도 있어.
음.
그게 익은 건가 봐요.
음.
음. 음.
이게 되게 비싸요.
여러분 한번 음, 이거 해서 열 좀 물고 하늘로 올라가고 생각하고 하나 한번 사 드셔보세요.
하나에. 음.
수익갈이니까 음, 금방은 안 오더라고요. 음. 음.
진짜 단 것도 있어요.
음. 씨도 아깝다. 다시 발라 먹어야 돼.
음.
음. 음.
이게 뷔페 같은 데 가면은 망고랑 같이 해서 나오는데 그건 진짜 맛이 없, 아무 맛도 안 났었거든요. 그냥 무 맛이에요. 아무, 없을 무.
아니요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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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, 설탕 넣어서 할 거고.
없을 무 맛. 그거는 냉동으로 했던 건가 봐요.
음.
음. 우리 아기 천사도 조금 더 크면 먹자.
음, 얼마든지 먹겠어요. 음, 음.
음. 이거 달아요?
음. 음, 음, 음.
용과 장난감이야, 민준아. 음. 보기 좋은 게 먹기도 좋다더니.
음, 뭔가 씨, 씨가 있어 딱딱할 줄 알아도 씨 괜찮아요. 부드러워요. 음. 음. 음.
음.
음.
음. 음. 음. 음.
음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아, 잘 먹, 맛있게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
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.
구독을
좋아요와 사랑입니다.
구독은 사랑입니다. 민준아,
Listen to my heart, be waiting for you. Listen to my heart, be waiting for you.
제 마음이에요. 근데 민준이가 와 있으니까 또 까먹었다.
<laughs>
민준아, 찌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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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까 짜까야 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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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까 짜까야 찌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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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까야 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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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
시청자 여러분, 같이 소원 빌 준비 되셨나요?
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.
다
야!